나는 지금 어떤 순간보다 신중하다. 지금의 선택으로 오늘 하루 나의 기분이 달라질 수 있다. 나는 고독한 미식가 상남자다. 그래, 천사백 원은 있을 거야. 분명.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다행이다. 아, 정말 다행이다. 응, 응. 응. 아, 뭐야. 아, 아, 너무 맛있겠다. 제발. 아, 아니, 주식이 많이 올랐네요. 아, 축하드려요. 예, 축하드려요. 아, 아, 큰일이네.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어머니 병원비에다가 전세금, 대출에다가 저번 달 카드값까지. 아, 이대로면 정말 신용불량자 될 것 같은데. 어, 나 상남자야. 어, 어. 어, 병주야. 어, 잘 지냈어? 어, 아이, 그, 다름이 아니라, 그 이천오백만 원만 빌려줄 수 있냐?
아, 야, 미안하다, 남자야. 내가 요즘 월세 내느라 돈이 없어, 돈이. 미안해, 미안해.
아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이, 너도 힘든데. 야, 너 신경 쓰지 마라. 어. 아, 신경 쓰지 마. 어, 끊어, 끊는다. 어. 하, 그래. 친구들도 어려운데 무슨 돈이 있겠냐. 아이씨. 아, 그래도 어제 신청해놓은 그 일금융 믿음은행에서 분명히 연락이 올 거야. 아니, 상남자, 아, 신용등급도 많이 올려놨잖아. 제발. 아. 어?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상남자 고객님, 은행인데요.
아, 아, 은행이요? 어, 믿음은행에서 연락 주셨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저희는 믿음은행은 아니고요. 어, 믿음은행을 어머니처럼 어미 모자를 써서 모믿음 은행입니다. 아, 이번에 이자가 아주 저렴한 대출 상품이 나와서요.
아, 그럼 거기도 혹시 일금융인가요?
일금융 믿음은행처럼 되고 싶어서 갓 태어난 삼금융이지요.
아, 저는 삼금융 안 써요. 예, 끊을게요. 네네.
상남자는 제삼 금융 따위의 도움을 받지 않지. 아니, 솔직히 말해서 지금도 힘들어 죽겠는데 이자를 십오 퍼센트나 내라고? 아이씨, 안 해, 안 해. 아우, 날 뭘로 보고 진짜. 어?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상남자 고객님, 은행입니다.
어, 믿음은행이죠? 저 이제 대출 한도 나온 거예요? 진짜죠? 어, 감사합니다. 진짜 맞죠? 진짜 맞죠? <laughs> 감사합니다.
고객님, 잠시만요. 진정하시고요. 어, 제가 발음이 안 좋아서 앞에 글자가 한 글자가 묵음 처리되었는데 믿음은행은 맞는데 한 글자가 더 들어가요. 안 믿음.
아, 안 믿는다고요?
무슨 말씀을 그리 섭섭하게 하세요? 고객님을 내 품 안으로 안으로 모시고 믿음을 준다 해서 안 믿음입니다. 입에 딱 달라붙으시죠? <laughs>
그, 여보세요? 거기 또 삼금융이죠? 저 안 해요. 아, 진짜.
고객님, 잠시만요. 저희가 이번에 저금리 대환대출 상품을 준비했는데요. 어, 조건도 따로 필요 없습니다. 그저 앞으로 저희 안믿음은행을 사랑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어, 요번 달에만 진행하는 프로모션 상품입니다.
아, 그럼 혹시 제가 한도가 나오나요?
어, 고객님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천만 원 이자에 십오 퍼센트 쓰고 계시죠?
어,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저희가 믿음은행과 같은 계열로 고객님께서 신청한 정보는 어, 공유가 가능합니다. 자, 저희는 과감하게 십사 점 오 퍼센트 드립니다.
참네. 아이, 그래봤자 영 점 오 퍼센트 빠진 거잖아요. 아, 아이, 안 해요. 끊어요. 아, 날 뭘로 보고 진짜. 뭐야? 아이. 아, 왜 자꾸 전화하는 거예요, 진짜?
고객님, 지금 영 점 오 퍼센트를 얕보시면 안 됩니다. 고객님, 지금 보시니까 가산역 근처에 살고 계시네요.
어, 뭐야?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고객님, 제가 설명을 드리잖아요. 영 점 오 퍼센트를 줄이시면은 그 앞에 있는 투점에서 커피 한 잔, 그리고 그 옆으로 가서 올리올리영에서 로션 하나를 더 살 수 있는 양이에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아, 근데 제 번호는 어떻게 알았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제일 금융인 믿음은행과 같은 계열입니다. 그래서 고객님의 신상 정보도 공유가 가능한 부분이에요.
아니, 그 은행이 다른데 신상 정보를 서로 공유할 수 있어요?
고객님, 지금 전화통화 십 분만 하시면 당일 입금인데 진행 도와드릴까요?
예? 다 당일 입금이요? 아.
당일 입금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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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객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고객님의 대환대출을 도와드리기 위한 작은 절차가 필요합니다.
제가 뭐 어, 어떤 거 도와드리면 될까요?
네, 어려운 건 아니고요. 저희가 서비스 진행하기 위한 수수료 부분만 선입금을 해주시면 가능한 부분이세요. 대신 이번 달에 가입하시는 고객님들에겐 감사한 마음으로 입금하신 수수료의 칠십 퍼센트를 돌려드립니다.
아, 그러면은 백 퍼센트 중에 칠십 퍼센트를 돌려받으면은 저는 그럼 삼십 퍼센트만 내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고객님. 그러니까 안믿음은행 일이삼사 오육칠팔 구일일일이로 수수료 이백삼십이만 삼천오백 원을 입금해 주시면 당일 입금을 해드립니다.
바로 입금하겠습니다. <laughs> 예.
네, 고객님 입금 내역 확인됐습니다. 한 시간 뒤에 계좌 확인해 보시면 이천만 원이 입금됐을 겁니다. 좋은 선택 감사드리며 항상 노력하는 안믿음은행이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뭐야? 아, 아, 왜 입금이 안 되는 거야? 아, 잠깐만. 아, 이거 서버 오류인가? 설마 나 보이스피싱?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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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혹시 모르니까 신고하자. 에이씨. 어. 아. 여보세요.
서울 동부지검 보이스피싱 범죄 정보 합동수사단입니다. 상남자님 본인 되시나요?
아, 예, 맞는데요?
아, 예. 국내 피해자 오백육십 명에게 저금리 대환대출을 해주겠다고 속인 필리핀 보이스피싱 범죄 조직을 잡았습니다.
아, 정말요? 어, 버, 버, 범인을 잡았다고요? 탕탕 호로로로로로 탕탕 호로로로로 탕탕 호로로로로 탕탕 호로로로로 탕탕. 아, 뭐야? 아, 잠깐만. 아이, 불안한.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실례합니다. 저희는 고객님께 신뢰를 드리고 싶은 신뢰은행입니다. 잠시만 실례할까요? 혹시 삼천만 원 필요하지 않으세요?
저기요, 저 신뢰를 신뢰하겠습니다. 앞으로 전화 주지 마세요. 실례했습니다!